마태복음 팔 장을 읽어봅시다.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사람들을 고치시는 장면이 나올 때 예수님이신 하나님께서 어떤 말로 병자들을 고치는지 분명하게 읽어보고 인지하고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나병 환자의 경우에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 표현들에 대해서 밑줄을 긋고 넘어갈 텐데요. 먼저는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셨다 라는 표현이 있고요. 이어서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하셨고 즉시로 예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만일 예수님 앞에서 병자로서 치유를 받고 싶다면 이 상황과 동일하게 기도를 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내게 손을 내밀어 주세요. 내 몸에 손을 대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 예수님께서 나의 병이 깨끗함을 받으라고 명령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내 병을 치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남의 병까지도 치유를 할 수 있습니다. 치유를 하는 주체는 온전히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시니 병자의 이름을 예린이라고 해봅시다. 예수님, 예린이에게 손을 내밀어 주세요. 예수님, 예린이의 몸에 손을 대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 예린이의 병이 깨끗함을 받으라고 명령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나의 질병뿐 아니라 누군가의 질병을 치유하심을 이 성경이 쓰여진 예수님이 살아서 사역하시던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도 예수님의 권위로 예수님께서 직접 치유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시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여기서 보니 예수님께서 중풍병자 걸린 하인에게 치유를 명하셨을 때 언급한 말은, 언급한 문장은 한 문장뿐입니다. 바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한 문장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대로 역사를 하시는 것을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명령만 하시면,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병에서 나을 수 있다는 사실은 백부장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병을 고칠 수 있는 권위를 갖고 있는 예수님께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그 즉시 하인이 낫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 다만 말씀으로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내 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으로만 내 병을 고쳐 주실 수 있나이다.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예린이의 병도 주님께서 고쳐주실 수 있나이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역사하셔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치유하시는 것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도 마지막 시대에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십사 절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다 고치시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 들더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실 때의 행동을, 행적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셨어요. 이어서 장모를 보았어요. 바라보았고 그녀의 손을 만지셨어요. 그리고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님께 수종을 들게 되는 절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 볼 수 있어요. 예수님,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신 것처럼 내 집에 방문해 주세요. 그리고 내가 아파서 누워있는 것을 좀 살펴보아 주시고 나의 손을 만져주세요. 또는 몸이 아파 누워있는 예린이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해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 오늘 예린이의 집에 방문해 주세요. 그래서 예린이가 아파서 있는 것을, 그 고통 중에 있는 것을 살펴보시고 예린이의 손을 만져주세요 라고 기도했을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병에서 고쳐주심을 경험해 볼 수가 있어요. 이어서 십육 절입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예수님 앞으로 어떤 사람들이 가면 귀신 들린 자들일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쳐주십니다. 이러한 사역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성도들도 행할 수 있습니다. 말씀 안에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우리 성도들도 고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권위가 우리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그리고 말씀을 기반으로 하여서 사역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십팔 절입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여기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하며 꾸짖으셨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는 내용은 없지만 여기서 보면 예수님이 주무셨을 때 제자들이 사실 조금만 믿음이 있었더라면 예수님의 권위로 바람과 바다를 꾸짖을 수 있는 행동을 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실 수 있는 권세가 있었던 예수님은 이 당시에 잠을 자고 계셨고 제자들은 깨어 있었지만 말할 수 있는 권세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상태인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제자들이 믿음이 작다라고 하시면서 꾸짖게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예수님과 함께 하더라도 우리는 고난을 경험할 수 있고 귀신 장난을 경험할 수 있고 바람과 바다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는 예수님이 동행하셔도 예수님의 권세를 사용하는 사람이 있고 예수님의 권세를 활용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람과 바다가 휘몰아치는 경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권위를 활용해서 바람과 바다를 반드시 꾸짖어야 합니다. 그때에 바람과 바다가 꾸짖음을 경험하게 되어 잔잔하게 된다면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역사하셨구나라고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영광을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과 바다를 꾸짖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예수님의 권위를 활용하여 언급한 우리의 말이 행동력 있게 역사하지 않는 경우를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주여, 우리가 믿음이 적습니다. 믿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고 다시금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이십칠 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귀신 들린 두 사람을 고치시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한 명도 아니고 둘이네요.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만은 돼지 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 떼를 돼지 떼에 들여 보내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여기서 보면 귀신의 특성을 하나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귀신들은 자꾸만 어디를 좀 들어가려고 하는 특성이 있는 걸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사람 몸에 들어가서 그 귀신이 들어간 사람들을 괴롭힐 뿐만 아니라 그 근방에서 지나가는 사람들까지도 모조리 괴롭게 하는 괴롭힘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는 귀신을 명하셔서 돼지떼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말하는 귀신들의 요청을 들어주십니다. 이처럼 귀신은 어딘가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사람에게도 들어가려고 하고요. 돼지떼뿐 아니라 인간의 집에도 머물고자 합니다. 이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처럼 이 사람들에게서 떠나서 돼지떼로 들어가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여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권위와 권세를 활용하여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몸에 귀신이 접근하려고 한다면, 우리 집으로 귀신이 들어오려고 한다면 이들에게 명령해야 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내 몸에서, 내 집에서 당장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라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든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